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데미안 두 번째 시간입니다. 이. 가인. 나는 시련에서 구원해준 것은 전혀 예기치 않았던 방향에서 찾아왔다. 그와 동시에 새로운 무언가가 내 삶으로 들어와 지금까지 계속 영향을 미치고 있다. 얼마 전 우리 라틴어 학교에 새로운 학생이 들어왔다. 우리 시로 이사온 부유한 과부의 아들로 오스매에 상을 당했을 때 나는 검은 리본을 달고 있었다. 나보다 높은 학년이었고 나이도 몇 살 더 많았지만 그 애는 다른 아이들에게 그랬듯이 곧 내 눈에도 띄었다. 이 범상치 않은 학생은 실제보다 훨씬 더 나이 들어 보였고 소년다운 구석이라곤 전혀 없었다. 우리 아이들 사이에서 그는 어른처럼, 아니 신사처럼 낯설고 완벽하게 행동했다. 인기가, 인기가 있는 건 아니었다. 몸싸움은 물론 놀이에도 끼는 법이 없었다. 다만 선생님 앞에서 자신있고 확신에 찬 목소리로 말한다는 것이 아이들 마음에 들었을 뿐이다. 그의 이름은 막스 데미안이었다. 어느 날 무슨 이유인지는 몰라도 다른 반이 널찍한 우리 교실에서 함께 수업을 받게 되었다. 합반 수업은 가끔 있는 일이 였는데 이번에는 데미안의 반과 함께였다. 아래 학년인 우리 반은 성경 수업을 받았고 위학년인 데미안의 반은 작문을 했다. 어, 선생님이 카인과 아벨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 머릿속으로 밀어넣고 있는 동안 나는 묘하게 마음을 사로잡는 데가 있는 데미안의 얼굴을 계속 힐끔힐끔 넘겨다 보았다. 데미안은 골똘히 생각에 잠긴 채 밝고 총명하며 단호한 얼굴을 과제물 위로 숙이고 있었다. 과제를 하고 있는 학생이 아니라 연구에 집중해 있는 학자 같았다. 사실 나는 데미안을 바라보며 기분이 좋았다기보다 오히려 어떤 반감이 들었다. 너무 뛰어나고 차갑게 보였다. 약이 오를 만큼 지나치게 자신만만했고 눈은 조롱과 슬픔을 약간 머금은 채 괄호 아이들이 결코 좋아하지 않는 괄호 닫고 어른스러운 빛을 띠고 있었다. 그러나 좋고 싫은 문제와는 별개로 나는 데미안에게서 눈을 뗄 수 없었다. 하지만 정작 그가 나를 바라보면 깜짝 놀라 시선을 거두었다. 그 당시 데미안이 어떤 학생으로 보였는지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그 애는 모든 면에서 다른 아이들과 달랐다고 말할 수 있을 것이다. 자신만의 특별한 개성을 갖고 있었고 바로 이 점 때문에 눈에 띄었다. 그런데 정작 데미안은 눈에 띄지 않기 위해 노력했다. 마치 자신의 정체를 숨긴 채 시골 학생들과 어울려 지내며 그들과 똑같아 보이려고 애쓰는 왕자처럼 굴었다. 그날 학교에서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데미안이 내 뒤에서 걸어왔다. 다른 아이들이 사라지자 데미안이 나를 따라잡고 인사를 건넸다. 비록 학생다운 말투를 흉내내긴 했지만 인사할 때조차 어른스럽고 깍듯했다.
우리 같이 걸을까? 데미안이 다정하게 물었다. 나는 우쭐한 기분으로 고개를 끄덕였다. 그러고는 내가 어디 사는지 알려주었다. 아, 거기. 데미안이 미소를 지었다. 그 집 알아. 대문에 이상한 게 붙어 있어서 내 눈을 끌었거든. 그 이상한 것이 무엇인지 언뜻 알아채지 못한 나는 데미안이 나보다 더 우리 집을 잘 아는 듯 보여 깜짝 놀랐다. 그것은 출입문 아치의 이맛돌, 괄호 열고 아치형 벽돌 구조의 가운데에 끼워서 균형을 맞춰주는 돌, 옹기니 가로 닫고 에 새겨진 일종의 문장이었다. 어, 세월이 흐르면서 이제는 평평하게 닳았고 어, 여러 번 덧칠이 되어 있었다. 내가 아는 한 그 문장은 우리 집안과 아무런 관련이 없었다. 그건 나도 몰라. 내가 수줍게 대꾸했다. 새나 뭐 비슷한 모양 같은데 그 아주 오래됐지. 우리 집이 예전엔 수도원의 일부였다고 들었어. 그럴 수도 있겠구나. 데미안이 고개를 끄덕였다. 자세히 봐봐. 그런 것도 가끔은 흥미로울 수 있거든. 내 생각엔 작은 매인 것 같아. 우리는 계속 걸었다. 나는 왠지 어색한 기분이 들었다. 그때 데미안이 갑자기 재미있는 생각이 떠오른 듯 웃음을 터뜨렸다. 오늘 우리 반이 너희 반 수업 시간에 같이 있었잖아. 데미안이 활기찬 목소리로 말했다. 이마에 표식을 지닌 카인에 관한 이야기 맞지? 재미있었어? 아니. 학교 수업 중에는 흥미로운 것이 거의 없었다. 하지만 마치 어른과 이야기하는 느낌이 들어서 감히 그렇게 말할 수 없었다. 나는 그 이야기가 어, 매우 재미있었다고 대답했다. 데미안이 내 어깨를 툭툭 쳤다.
나한테는 꾸며댈 필요 없어, 친구. 사실 그 이야기는 참 이상해. 수업 시간에 나오는 다른 이야기들보다 훨씬 더 이상한 것 같아. 물론 선생님은 신과 죄 따위의 평범한 내용만 다루고 많은 이야기를 하지는 않았어. 하지만 내 입장에서는. 그는 잠시 말을 멈추더니 미소를 지으며 물었다. 그런데도 수업 시간에 들은 이야기가 재미있어? 데미안은 계속해서 말했다. 그래, 그런 것 같네. 카인의 이야기를 완전히 다르게 해석할 수도 있어. 우리가 배우는 것들은 대부분 의심의 여지 없이 정확하고 옳지만 선생님의 설명과는 다른 시각으로 바라볼 수도 있거든. 그러면 보통은 이해가 훨씬 더 잘 돼. 예를 들어 이마에 표식을 지닌 그 카인에 대한 이야기도 선생님의 설명만으로는 이해가 잘 되지 않을 거야. 그렇지 않니? 어떤 이가 말다툼을 벌이다가 자기 형제를 죽이는 일은 당연히 일어날 수 있어. 그가 겁에 질려 잘못을 인정하는 것도 있을 법한 일이야. 그런데 비겁한 행동을 하는 사람에게 특별한 표식을 상으로 주었다는 건 정말이지 너무 이상해. 그를 보호해주는 한편 다른 사람들에게는 공포감을 일으키는 표식을 말이야. 네 말이 맞아. 나는 그 주제에 흥미를 느끼기 시작했다. 하지만 그 이야기를 달리 어떻게 해석할 수 있어? 데미안은 내 어깨를 치고 다시 입을 열었다. 아주 간단해. 표식이 존재했다는 것. 거기서 이야기가 시작되는 거야. 옛날에 한 사내가 있었는데 사람들은 그자의 얼굴에 있는 무언가를 보고 겁을 먹었지. 감히 어, 그 사내를 만지지도 못했어. 사람들에게 경외심을 불러일으켰거든. 그 사내와 그 자식들이 말이야. 어, 아마도 우표의 소인과 같은 표식이 이마에 찍혀 있었다는 것은 사실이 아닐 거야. 삶에서 그렇게 명확한 것은 많지 않거든. 오히려 명확히 알아보기 힘든 기이한 것, 사람들에게 익숙하지 않은 좀 더 영적이고 대담한 무언가가 있었겠지.
그 사내한테는 힘이 있었던 거야. 사람들은 그런 사내를 앞에서 주춤거렸어. 그 사내는, 그 사내는 표식을 지녔던 거지. 사람들은 각자의 생각대로 그 표식을 묘사했을 거야. 사람들은 자신이 편하게 느끼고 옳다고 여기는 것만 원하는 법이거든. 카인의 족속들도 표식을 지녔으므로 두려움의 대상이었어. 음, 따라서 사람들은 자신이 편하게 느끼고 옳다고 여기는 것만 원하는 법이거든. 카인의 족속들도 표식을 지녔으므로 두려움의 대상이었어. 따라서 사람들은 그 표식에 대해 있는 그대로가 아니라 정반대로 설명했어. 사람들은 이 표식을 지닌 자들이 두렵다고 말했어. 물론 그들은 실제로 두려운 자들이었어. 용기와 자기들만의 특성을 지닌 자들은 언제나 사람들을 불안하게 만드는 법이지. 용감하고 특별한 종족이 주변을 돌아다니는 것이 사람들은 몹시 불편했어. 그래서 그 종족에게 별명을 붙이고 그들에 대한 이야기를 꾸며냈어. 그들에게 앙갚음을 하고 그동안 겪은 모든 공포에 대해 조금이라도 보상을 얻어내려고 말이야. 이해가 돼? 음, 그러니까 카인이 나쁜 사람이 아니었을 거란 말이지. 어, 그리고 성경에 쓰인 모든 이야기는 원래 전혀 사실이 아니고 그렇기도 하고 그렇지 않기도 해. 아주 오래전 이야기들은 항상 진실을 담고 있지만 반드시 옳게 기록되어 전해지는 건 아니거든. 간단히 말해 카인은 좋은 사람이었는데 사람들이 단지 그가 두렵다는 이유로 그에 대한 이야기를 꾸며냈을 거야.
카인의 이야기는 그냥 떠도는 소문일 뿐이었지. 하지만 카인과 그의 자식들이 일종의 표식을 지녔고 보통 사람들과 달랐다는 점만은 명백한 사실이야. 나는 너무 놀라 어안이 벙벙했다. 그럼 살인에 대해서도, 살인에 대한 이야기도 전혀 사실이 아니라고 생각해? 내가 호기심에 사로잡혀 물었다. 아니, 그건 분명한 사실이야. 강자가 약자를 죽였지. 진짜 자기 형제를 죽였는지는 의심해 볼 수 있어. 하지만 그건 중요하지 않아. 결국 모든 인간은 형제니까. 그러니 강자가 약자를 죽인 걸로 해두자고. 어쩌면 영웅적인 행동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어. 어쨌든 다른 약자들은 이제 완전히 겁에 질려 불만을 쏟아냈지. 그때 누군가가 당신들도 그를 죽여버리면 될 거 아니요? 라고 물었어. 어, 그러자 약자들은 우리는 겁쟁이라 그럴 수 없어 라고 하지 않고 그럴 수 없어요. 그에겐 표식이 있으니까 하나님이 그에게 표식을 내려주었단 말이요 라고 대답을 했어. 거짓말은 그런 식으로 시작된 게 틀림없어. 이런 어, 내가 널 못 가게 만들고 못 가게 붙들고 있었구나. 어, 그럼 잘 가. 데미안은 어, 넋이 빠진 나를 보고 남겨둔 채 모퉁이를 돌아 알트가로 갔다. 데미안이 가고 나자 나는 그에게 들은 모든 말이 하나도 믿기지 않았다. 카인이 고귀한 인간이고 아벨이 겁쟁이라니. 카인의 표식이 용감함과 특별함의 징표라니. 어리석으며 불경스럽고 사악한 말이었다. 그럼 사랑하는 하나님은 어디 있다, 있었다는 거지? 하나님이 아벨의 제물. 창세기에 따르면 하나님은 농부 카인과 목동 아벨이 바친 제물 중 아벨의 제물만 받아들였다. 을 받지 않았고 아벨을 사랑하지도 않았단 말인가? 아니야. 멍청하긴. 어쩌면 데미안이 나를 놀리려고, 나를 난처하게 만들려고 그런 것일지도 모른다. 데미안은 지독하게 똑똑하고 말도 잘하지 않는가. 하지만 그렇다 해도 이건 아니야. 어째, 어쨌든 나는 성경 이야기든 그 밖에 어떤 이야기든 그렇게 곰곰이 생각해 본 적이 한 번도 없었다. 그리고 프란츠 크로머를 몇 시간 동안 저녁 내내 까맣게 잊었던 것도 처음이었다. 나는 성경에 나오는 이야기를 집에서 다시 읽어보았다. 보았다. 짧고 명확한 이야기였다. 그 속에서 특별하고 비밀스러운 의미를 찾으려는 것은 말도 안 되는 시도였다. 데미안의 말이 맞다면 모든 살인자는 하나님에게 선택받은 자라고 주장할 수 있을 것이다. 터무니없는 소리였다. 어, 다만 모든 것이 자명하다는 듯 쉽고 간단하게 그런 이야기를 설명해낸 논리만은 훌륭했다. 더구나 그런 눈빛으로. 물론 나 자신에게도 뭔가 문제가 있었다. 실은 전혀 제정신이 아니었다. 나는 밝고 깨끗한 세계에 살았던 아벨과 같은 유형의 인간이었다. 그러나 지금은 다른 세계에 깊숙이 갇힌 채 아래로 떨어져 가라앉아 버렸다. 하지만 근본적으로 내가 알 수 있는 일은 그리 많지 않았다. 그래서 이제 어떻게 될 것인가? 그 순간 문득 어떤 기억이 떠올라 숨이 멎을 것만 같았다. 지금의 내 괴로움이 시작되었던 그 우울한 저녁에 아버지가 함께 있었다. 나는 잠시간 아버지뿐 아니라 그의 밝은 세계와 지혜까지 한 번에 꿰뚫어 본 듯 무시했었다. 그렇다. 그때 나는 내가 카인이며 표식을 지녔다고 상상했다. 그때 그 표식은 치욕이 아니라 용감함과 특별함의 징표였다. 악행을 저지르고 불행을 겪으면서도 나는 아버지보다 선하고 경건한 자들보다 우월하다고 느낀 것이다. 그 일을 겪을 당시에는 이렇게 명확한 형태의 사고를 하지는 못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이 당시 내 감정 속에 들끓고 있었다. 고통스럽지만 동시에 뿌듯함도 안겨주는 묘한 충동의 감정이었다.
기억해보면, 기억해보면 겁없는 종족과 겁쟁이들에 대한 데미안의 이야기는 얼마나 괴상했던지, 카인의 이마에 새겨진 표식에 대한 해석은 또 얼마나 희한했던지. 그런 말을 할 때 독특하고 어른스러운 데미안의 눈은 놀랍도록 반짝였다. 그리고 내 머릿속으로 이런 희미한 생각이 스쳐갔다. 데미안 자신이 카인과 같은 존재가 아닐까? 자신이 카인과 닮았다고 느끼지 않았다면 왜 카인의 편을 들겠는가? 왜 눈에 그런 힘이 들어있었겠는가? 겁은 많지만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다른 경건한 이들에 대해 왜 그토록 냉소적으로 말했겠는가? 어, 나는 이 생각들에 결론을 낼 수 없었다. 이런 생각들은 돌멩이가 되어 샘으로 떨어졌고 그 샘은 내 어린 영혼이었다. 꽤 오랫동안 카인과 살인, 표식에 대한 이 주제는 삶에 대해 인식하고 의심과 비판을 할 때마다 내 생각의 출발점이 되었다. 카인과 아벨, 여전히 쉽지 않은 이야기들을 이 책에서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시간에서 뵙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 컷.